안녕하세요. 4월 7일 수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저께 하던 그 부신과 수면 얘기에서 조금 빠뜨린 거 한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한 가지는 그 수면 자다가 깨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는데, 부신 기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경우에 그럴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잠이 깊이 들지 못하고 이제 얕게 자면서 자꾸 깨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이유가 그 혈당이 떨어져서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신 기능이 떨어지면 혈당 조절 기능도 좋지 않게 되거든요. 혈당 조절 기능이란 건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고 또는 음식을 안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혈당이 이제 많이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고 하지만, 그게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가도 문제가 있는 거고 너무 많이 떨어져도 문제가 있는 거고, 혈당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 당분이기 때문에 일정하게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밥을 먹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 이제 막 허겁지겁 막 먹을 걸 찾게 되고 빨리 혈당을 올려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식사와 식사 사이에 굉장히 힘들어지게 돼요. 보통은 그냥 배가 고프다는 정도인데, 이 부신의 문제가 있어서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혈당이 갑자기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막 굉장히 짜증난다든지 불안하고 초조하다든지 막 그냥 막 허기가 져서 막 이렇게 막 굉장히 힘들어해요. 그래서 빨리 먹을 걸 먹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러신 분들은 혈당의 조절에 문제가 있고, 물론 당뇨병 전 단계나 아니면 당뇨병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당뇨는 아닌데 부신의 기능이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이제 저녁을 일찍 드시고 주무시게 될 때 잠을 아주 얕게 자다가 이제 혈당이 떨어지니까 그 혈당이 많이 떨어지면 몸에서 위험 신호를 보내서 사람을 깨우게 되거든요. 뭘 먹어야 된다고 깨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밤에 주무시다가 자꾸 깨시는 분들 중에 또는 밤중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깨시는 분들 중에서 혈당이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다.
어떻게 아느냐? 알기는 쉽지 않죠. 물론 피검사를 해보고 뭐 여러 번 피검사를 해보면 알 수는 있겠지만 쉽지는 않은 거고, 또 피검사를 해석하는 것도 쉽지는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몸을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식사를 못하면 혈당이 떨어지면 막 이렇게 저혈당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이게 먹고 나면 굉장히 좋아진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이런 일들이 낮 동안에 있어 온 분이라면 밤에도 그런 문제로 인해서 잠을 잘 깊이 못 주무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밤에 주무시기 전에 또는 늦게 밤에 이제 저녁을 드시고 나서 조금 있다가 조금의 간식이 좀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많이 먹고 주무시면 안 되고 또 뭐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밤에 깨는 것을 막기 위해서 주무시기 전에 조금의 간식을 먹고 주무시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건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 민감한 문제인데 그것은 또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뭐 한두 번 try 해보는 거는 괜찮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잠을 적게 자는 게 좋냐 많이 자는 게 좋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게 이제 딱 적정한 시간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진 않지만, 뭐 연구에 의하면 뭐 7시간 8시간 자면 좋다 뭐 보통 이런 말 하는데, 그럼 조금 적게 자는 게 좋냐 조금 많이 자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면 저는 조금 많이 자는 게 좋다, 오히려 적게 자는 것보다는 많이 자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히 우리 몸은 너무 많이 자는 건 좋진 않겠지만 확실히 조금 적게 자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자서 조금 여유 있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잠의 수면의 양이 질이 안 좋은 것은 당연히 질을 좋게 해야 되겠지만, 양에 있어서도 좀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시죠. 그래서 어저께 제가 늦잠을 주무시는 것도, 부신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늦잠을 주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수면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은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부신이 안 좋으시면 뭐 운동을 못 합니다. 네, 부신이 안 좋으시면 뭐 사실 일어나기도 힘든데 뭐 운동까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자기 몸에 맞게 운동의 양이나 종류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기 몸에 맞게. 그러니까 자기가 몸이 너무 힘들면 운동을 못 하시는데, 그럴 때는 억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되는데, 부신이 굉장히 안 좋으신 분이 운동을 너무 자기 몸에 비해서 과하게 하시면 굉장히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건 부신을 더 안 좋게 만드는 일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부신이 안 좋으신 분들은 운동을 일단 과하게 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걸로 치자면 이런 거죠. 수면은 조금 더 많이 잔다고 생각을 하시고 운동은 조금 더 적게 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운동은 일단 부신이 많이 안 좋으면 운동 못 하십니다. 운동 안 하셔야 됩니다. 화장실도 부신 진짜 심하신 분들은, 부신 피로 증후군 있으신 분들은 그 화장실도 못 갑니다. <laughs> 그 정도로 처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심한 분들도 있거든요. 화장실도 못 가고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막 소변 대변을 받아내야 될 정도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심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그 정도 심한 건 아니라도 운동을 할 정도까지는 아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운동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운동을 하면 부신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우리 몸에 활력을 줄 수는 있습니다만 지금 부신 호르몬이 너무 부족해서 내가 일상생활 하기도 힘들고 막 불편할 정도인데 운동을 해서 그걸 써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운동을 해서 부신 호르몬이 조금 나온다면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좋아질 수는 있고 몸 상태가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껴야 되고 아껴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지금 뭐 집에 기름이 없어 가지고 밥을 못하고 불도 못 켜고 이런 상황인데 그 기름 가지고 뭐 불꽃놀이를 한다 이런 건 안 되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런 겁니다. 괜히 뭐 촛불 켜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적게 한다. 그렇지만 운동이 뭐 좋다는 것은 국민 상식이죠. 다들 다 알고 많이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몸에 맞게 해야 된다. 너무 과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말이고. 그래서 내가 운동을 할 정도가 된다. 나는 움직일 수 있다. 나는 심하진 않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운동은 약한 강도부터 서서히 늘려나가시기를 권합니다. 갑자기 뭐 조깅을 한다, 뛴다, 그러지 마시고 일단 걸으시고, 그 다음에 걷는 것도 천천히 걸으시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뭐 병원에 오셔서 이래요. 내가 좀 걸었는데 무릎이 아프다고. 그래서 얼마 동안 걸으셨어요? 하면 2시간 걸었다 그러세요. 그럼 사실 저는 2시간 동안 걸을 자신이 없거든요. <laughs> 저보다 훨씬 더 건강하신 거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아이고 너무 많이 걸으셨는데 하면 아니 2시간이 뭐 많아요 이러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럼 굉장히 건강하신 거죠. 하지만 저는 무릎이 안 아프고 그분은 무릎이 아프잖아요. 누가 잘하는 겁니까? <laughs> 물론 제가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안 아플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생각에는 2시간 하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처음에 자기 몸 상태를 생각하셔가지고 처음에 예를 들면 자기가 한 번도 밖에 나가서 걸어보지 않았다. 그러면 제 생각에 처음에 한 10분만 걸어볼 것 같아요. 아니면 15분만 걷든지. 그렇게 해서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20분 걷고 그 다음에 30분 걷고 그러고 나면 뭐 1시간 걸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막 2시간씩 걷고 이러면 이거는 아닌 것 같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제가 흔히 권해드리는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 왜냐하면 이것은 가장 쉽고 간단한 운동입니다. 물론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 같으면 뭐 팔을 이렇게 움직이고 뭐 다리를 움직이고, 예를 들어서 뭐 70대 80대 노인이다 그러면 뭐 그런 것부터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70대 80대 노인이라도 화장실은 가야 되고 일상생활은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 걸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걷는다는 동작은 굉장히 우리 인체 생활, 일상생활 동작에 있어서 굉장히 기초적이면서도 굉장히 그 살아있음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걷는다는 것은, 내가 움직인다는 것은, 우리 식물이 아니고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여야 되거든요. 가만히 한 곳에 있어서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동을 하기 위해서, 자력으로 혼자서 이동하기 위해서 걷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많아져서 80살, 90살이 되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혼자 움직여서 화장실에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게 돼요. 마지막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음에 가까웠을 때 우리의 삶의 질을 생각할 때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그렇죠, 당연히. 그렇다면 우리가 끝까지 달리기 못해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아령 못 들어도 돼요. 뭐 에어로빅 못해도 돼요. 걷느냐 못 걷느냐거든요. 걷느냐 못 걷느냐. 그래서 이 걸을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어쨌든 뭐 각설하고 하여튼 걷는 것부터 말씀을 드립니다. 걸으시라고. 운동 뭐 할까요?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은 걷는 겁니다. 그래서 걸으시라고 하는데, 걷는 양이나 걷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도 본인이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되는 문제인데, 조금씩 시간을 늘려나가서 만약에 30분 이상 계속 걸으실 수 있다면 건강이 좋으신 거예요. 그런데 부신이 안 좋으신 분들은 30분도 걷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정말 부신이 심하신 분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아유, 나는 30분 얼마든지 걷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건강하신 편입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운동이 있을 수 있는데 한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면 운동은 힘들어서는 안 된다. 너무 힘들면 안 된다. 힘들면 어떻게 돼요? 부신이 지치게 된다. 부신 호르몬이 많이 나와야 되고 지치게 된다. 특히 어떤 거요? 너무 격렬하게, 너무 고강도의 운동을 하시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부신이 굉장히 소모를 많이 하게 되고 애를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특히 막 역기 들고 아령 들고 이렇게 막 힘을 쓰는 운동, 근력 강화 운동. 근력 강화 운동도 약하게 하면 괜찮긴 한데 부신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하기가 어려우실 거고 하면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점수를 내는 운동 이런 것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볼링 같은 운동 어떤 점수 내잖아요. 이 점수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laughs> 좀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로 겨루는 운동도 좋지가 않아요. 내가 뭐 이렇게 다른 사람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운동, 당연히 격투기는 안 되고요. 그건 가장 격렬한 운동, 격투기는 안 되고 서로 싸우는 운동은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뭐 탁구를 친다, 배드민턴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그냥 경기를 겨루지 않고 그냥 하는 주고받는 운동은 괜찮아요. 하지만 이기기 위해서 하는 운동을 하시면 부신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부신 호르몬이 사냥할 때 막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격렬하게 움직이고 누군가를 이겨야 되고 내가 지면 안 되는 이런 거를 하시면 반드시 부신 호르몬을 더 고갈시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테니스를 친다 그러면은 경기를 하지 마시고 두 사람이 공을 잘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그런 연습 있잖아요. 공을 서로 주고받는 거. 서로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한다면 패스를 주고받는 거. 공을 그 사람에게 정확하게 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쉽게 말하면 뭐 아주 좋은 마음을 담아서 잘 내가 그 사람에게 공을 선사하는 듯이 선물하듯이 주는 거. 이렇게 주고받으면 서로 마음을 합하게 되고 서로 도우게 되고 협동하게 되잖아요. 이런 경기, 이런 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 서로 내가 이겨야지, 뭐 이렇게 아주 약아 빠지게 내가 이겨야지, 이겨 먹어야지, 이겨서 내가 뭐 내기를 해서 내가 이겨야지, 뭐 이런 거 남자들이 보통 좋아하잖아요. 왜? 부신 호르몬을 막 분비하고 싶은 거예요. 사냥을 하고 격투를 하고 싶고 이기고 싶은 거예요. 이기고 싶은 본능을 충족시키기 위해 스포츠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걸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부신 호르몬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성적인 운동이 아니고 여성적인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죠. 조용하고 안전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운동. 그래서 걸으면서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좋아요. 아, 숨이 막 찰 정도로 해서 대화하기 어렵다 이러면 너무 강도가 센 거예요. 걸으면서 즐겁게 대화할 정도.
의 운동 수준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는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부신이 안 좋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부신이 좋으면 뭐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남을 막 때리면서 막 공격하면서 막 슛을 넣고 막 환호성을 지르고 막 이런 걸 하시면 되죠. 막 격투기 경기를 보면서 막 하면 되죠. 부신이 안 좋으신 분들은 격투기 경기 보면 안 됩니다. 호러 영화 뭐 막 칼로 막 찌르는 이런 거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럼 부신 호르몬이 계속 분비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운동에 대한 대략적인 어떤 느낌, 원칙을 아시겠죠? 자기 몸에 맞게 편안한 것부터 시작해서 괜찮다면 조금씩 늘려나가라. 그래서 걷기 운동 30분 이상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운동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뭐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조금 일찍 마치게 됐네요. 네, 오늘도 화창한 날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채팅창에 적어주신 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병원 도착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